안녕하세요, 독타준입니다. 오늘은 또 큐 앤 에이 시간으로 어, 필링의 어, 종류, 그에 따른 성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어떤 구독자님께서 요즘에 음, 필링 종류가 너무 많다. 옛날에는 뭐 아하, 바하가 거의 주를 이뤘는데 요즘에는 뭐 종류도 너무 많고 뭐 원데이, 해초, 알라딘, 바이오 등등등 어디까지가 성분이고 어디까지가 브랜드명인지 잘 모르겠다, 헷갈린다 라고 말씀을 주셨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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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에 저 댓글들을 보면서 저희 구독자님들은 다 너무 전문가들이다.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하신다. 질문도 되게 실전으로 부딪히셔야 알 수 있는 그런 되게 수준 높은 질문들을 많이 하고 계세요. 그래서 저도 공부를 덕분에 많이 하고 있는데요. 어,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을 깔끔하게 그냥 드리면은 그거 다 알려면 한도 끝도 없어요. 그걸 다 아시려고 하면은 정신건강에 <laughs> 매우 해롭고요. 이거는 모든 사람이 모든 화장품 브랜드의 제품명을 다 알 수가 없잖아요. 그만큼, 그만큼 진짜 필링의 종류도 워낙 다양하고, 그리고 요즘에는 거의 하나의 성분만을 가지고 하지 않고 거의 다 막 섞여 있어요. 그렇죠? 어, 그리고, 음, 어, 이게 만약에, 음, 뭐, 이게 만약에 무슨 glycolic acid다. 근데 어, 내 샵에서 내가 따로 프로모션을 하고 싶다. 그래서 이거는 glycolic acid인데 어, 이공이삼 필링이야. 이렇게 해서 홍보를 해버리면 걔가 또 하나의 브랜드명이 되기 때문에 어, 진짜 같은 필링을 가지고 다르게 부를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다 알려고 하시면은 너무 머리가 빠개진다는 거. 어, 그래서 그냥 어, 요런 필링이 새로 나왔구나. 요게 요즘 유행이구나. 라는 정도만 아시고 어, 요런 피부가, 요런 필링은 나, 내 피부에 좀 맞겠다. 라는 것 정도만 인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예전에 올린 아하와 바하를 비교하고 그리고 또 살짝 맛보기로 파하와 라하까지 어, 살짝 말씀드린 영상 삼 분짜리거든요. 그거를 참고해 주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맞습니다. 옛날에는 glycolic 어, acid만 따로 나온 어, 저희 고운세상 피부과에서도 그 스킨 스케일링이다 라고 하면은 glycolic산을 완전 그것만 따로 된 걸 썼어요. 그래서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렇게 세 종류가 있었고요. 어, 피부의 그 건강한 정도에 따라서 원장님께서 그 둘 중, 셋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사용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붓, 붓으로 이렇게 선풍기를 틀어가면서 빠르게 도포를 하셨고요. 어, 그리고 그 굉장히 강하고 따갑기 때문에 선풍기를 틀었고 시간까지 옆에서 재고 있었습니다. 음, 타이머를 두고.
그래서 어, 어, 일정한 시간이 지나고 다 도포가 됐으면 바로 옆에 중화제를 또 열심히 또 발라줍니다. 음. 그러면서도 따가운지 안 따가운지, 따가움이 가라앉았는지 다 확인을 한 후에 다음 단계를 들어가는 게 이제 glycolic을 주성분으로 한 skin scaling 필링이었는데요. 이제 너무 많이 나왔어요. 이제 어 이제 glycolic acid, 그 다음에 citric, malic, tartaric, 어, lactic, 이게 이제 아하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수용성이고 약간 그냥 모든 피부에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salicylic acid가 대표적으로 이제 바하인데 그건 지용성이기 때문에 음, 약간 기름막을 뚫고 여드름 피지나 플러그 그 균들을 죽이는데 조금 도움이 된다. 그래서 이제 제가 제가 음, 스무 살 때부터 쓰고 있는 이 닥터지 에이 클리어링 여드름 전용 폼크림이거든요. 이게 잘 안 나와. 구하기 어려워. 왜 이거 이거 좀 만들어주세요 더. 아씨, 이게 의약 외품으로 어, 구분이 되었기 때문에 뭔가 <coughs> 안 나오기 시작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게 다른 salicylic acid foam, foam cleanser와 사용 비교를 하더라도 <clears throat> 이게 확실히 좀 셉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여기도 어, salicylic acid만 들어있는 게 아니에요. 여기 보면은 palmitic acid, stearic acid, lauric acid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salicylic acid가 나옵니다. 어, 그만큼 엄청 많은 산들이 조금 복합되어서 들어가 있다는 거. 음, 그래서 이거는 뭐 요 한 성분만 따서 요 필링이다라고 하는 시대는 이제 지났다. 음. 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하 바하를 지나서 삼 세대 폴, poly hydroxy acid 파하가 나왔죠. 그때부터 이제 어, 너무 사람들 모두 피부가 예민해지면서 조금 더 저자극인, 저자극인 필링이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그래서 요거는 하이드라 필름막을 만들어서 조금 더 천천히 흡수하게끔 하고, 그 다음에 어, 수분을 좀 잡아주는, 그리고 안티에이징 항산화 성분도 들어있다고 합니다. 이게 여러 가지를 좀 결합하면서 좀 저자극이고 조금 더 촉촉한 어, 필링을 만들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래서 어, 파하 필링은 좀 연예인 물톡스, 물톡스 필링이라고 좀 광고를 하더라고요. 그만큼 좀 수분을 보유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어, 그건 한 중장년층, 뭔가 칙칙하고 안색도 어둡고 뭔가 뭘 좋은 걸 바르고 싶은데 잘 안 들어간다, 뭔가 음, 그런 분들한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파하 물톡스 필링은요. 그리고 이제 사 세대 라하라고 나와있죠. 어, lipo hydroxy acid. 그거는 어, 오 점 오 약간 약산성 혹은 뭐 알칼리라고 만들어서 음, 완전 더 자극을 주셨고요. 그리고 어, 이건 피부 보호막을 조금 보호할 수- 피부 보호막을 조금 보호할 수 있도록 어, 그, 어, 약간 그 지방산 이런 거를 조금 음, 코팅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졌다고 해요. 그래서 요즘에 라라 필링이라고 굉장히 유행하고 있습니다. 음, 여기 시드니에서 유행하고 있는데 아, 한국도 그런가요? 그래서 라라 필링은 진짜 자극이 적고 예민하고 뭘 해도 잘 뒤집어지고, 그런데 뭐 뾰루지나 트러블은 나고, 그리고 요즘에 뭐 마스크 트러블이라든가 뭐 너무 건조해서 환절기 트러블 같은 거 났을 때 라하 필링 정도는 그래도 좀 받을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리고 나서 또 해초 필링, one day 필링, 알라딘 바이오 필링에 대해서 물어보셨는데요. 와, 이것도 또 저 제가 또 비하인드 썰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알라딘 필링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이거를 제 음, 인스타그램에 올렸더니 그 알라딘 필링 회사에서 어, 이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그래서 이걸 해초 필링이라고 하면 안 된다. 우리 알라딘 필링은 어, 처, 최초로 진짜 특허를 받았기 때문에 이거는 유일한 고유명사이니까 어, 해초 필링이라고 하지 말고 알라딘 필링이라고 해줘라. 그래서 정정 요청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어, 점점 좀 더 전문화되고, 이건 진짜 제가 고운 세상 있을 때부터 이 필링을 사용했기 때문에, 그리고 스페인에서 맞나? 스페인 벨, 벨, 벨기에, 벨기에다. 어, 벨기에에서 만들어져서 굉장히 역사가 오래된 필링이라고 하니까 이 알라딘 필링이라는 고유명사를 꼭 쓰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게 완전, 음, 그거를 그 범위를 보면은 제일 크게 이제 해초 필링하라는 범위가 제일 큰 거고요. 그 안에 이제 뭐 허브, 약초, one day, 뭐 알라딘 이게 들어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알라딘 필링은 진짜 병원에서 할 만큼 마취도 필요했고 엄청 강해요. 진짜 아프고 껍데기가 정말 뱀, 도마뱀 탈피하는 것처럼 벗겨지거든요. 어, 그래서 아, 참고로 알라딘 필링은 투비 바이오 필링이라고 음, 써 있어요. 투비 바이오 필링. 그러니까 알라딘 필링이랑 투비 바이오 필링이랑은 같은 거예요. 네. 진짜 많이 헷갈리죠? 어, 그러니까 알라딘 필링은 여기 이렇게 써 있잖아요. 알라딘 필링, 투비 바이오 필링. 이렇게 같은 거라는 거. 네. 그래서 돌아가서 이런 이 알라딘 필링은 너무 아프기 때문에 어, 조금 요거보다 좀 자극이 적은, 덜 아픈, 그리고 조금 다운타임이 좀 적은 그런 제품들이 막 생겨나기 시작했죠. 그래서 뭐 one day 필링이다, 허브 필링이다, 약초 필링이다. 성분은 대부분 뭐 비슷할 거예요. 이, 요거는 이 알라딘 필링은 완전 깨끗한 물에서만 사는 담수 해면, 담수 해면이라는 약간 해산 말미잘 같은 그런 바다 생물들을 동결건조시켜서 그걸 이제 갈아가지고 그 미세한 뼈, 가시들을 피부에 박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요, 요거는 깨끗한 물에서 사는 담수 해면으로 만들어졌지만, 뭐, one day 약초 뭐 이런 필링들의 성분 자세히 모르겠지만 대부분 약간 초록색 뭐 비스무리한 미역 냄새, 해초 냄새 이런 거 나잖아요. 해초라는 성분 자체가 약간 미네랄이 많아서 피지를 조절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어, 여드름 피부, 번들거리는 피부, 그리고 약간 흉터, 모공 두꺼운 어, 조금 그런 지성 피부에 피지를 조절해주면서 약간 벗겨낼 수 있는, 어, 피부를 인위적으로 좀 상처를 내서 재생을 유도할 수 있는 필링이기 때문에 요런 계열의 필링들이 많이 생겨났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뭐 아하, 바하, 파하, 라하 말고도 엄청 다양한 필링들이 많이 생겨났잖아요. 뭐 옛날에 뭐 밀크필이라도 라고 한 거는 뭐 밀크니까 lactic acid를 주로 썼겠죠. 그리고 나서 펌킨 필 들어보셨죠? 펌, 펌킨, 호박 필인데요. 이건 호박을 발효시켜서 만든 필링이라고 해요. 그래서 음, 진짜로 색깔도 약간 노리끼리한 호박 색깔이고 냄새마저 호박 색깔, 호박 음, 그 냄새가 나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뭐 자극 없이 제 피부에 잘 맞았던 것 같고, 그리고 또 블랙필이라고 그 홍초, 흑초 이런 거 있잖아요. 그, 어, 그런 거에서 또 그것도 시고 약간 산성분이니까 그런 거를 또 따서 만든 블랙필이라는 것도 있었고, 그리고 핑크필이라는 것도 있대요. 핑크필은 어, 여성의 에스트로겐, 음, 약간 그것도 촉촉하게 해주고 약간 그런 성분들을 조금 넣어서 음, 만든 필링이라고 하고요. 핑크필. 어. <laughs> 그리고 또 여우필은 심지어 여우필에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안에서 피부 타입에 맞게 어, 사용, 골라서 사용할 수 있게 조금씩 성분을 다르게 해놨다. 이렇게 너무 다양한데 그걸 어떻게 알겠어요? 음. 그리고 제가 갖고 있는 필링 요거마저도 요게 어, 서머슈티컬에서 나온 필링 젤이거든요. 근데 여기에서도 지금 엄청 다양한 glycolic acid도 있고요. Malic acid, citric acid 어, 엄청 다양하게 있거든요. 어, 그래서 그리고 또 요거는 요거는 이제 아쿠아 필링에 쓰이는 어, 아하라고 알고 있는 일제 필링제인데요. 여기도 lactic acid랑 어, <coughs> Lactic acid가 제일 주 메인인가 봐요. 음, 다른 acid는 안 보이는데, 어, polyglutamic acid? 어, 이것도 나와 있네요. 어, 그래서 한 가지 성분이 아니라 여러 가지가 섞여 있다 라고 이해하시면 마음이 편하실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음, 조금씩 데미지를 줄이고 여러 가지 복합적인 효과를 내기 위해서 이렇게 어, 좀 섞어서 만들어내는 과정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그리고 요즘에 이 온라인으로도 너무도 다양하게 거의 다 제품들을 살 수 있다 보니까 일반인들이 어, 이런 강한 필링을 막 사용하면 당연히 데미지 입고 화상을 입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점점 더 자극이 적게 다양하게 만들어낸 것 같고요. 그래도 웬만하면 필링은 음, 전문가한테 맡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집에서 할 수 있는 거는 좀 위험하기도 하고 필링으로 벗겨낸 다음에 그 후 처치가 더 중요하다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 아무래도 상처를 줬고 데미지를 줬고 필링을 유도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얼마나 진정을 해주고 수분 공급을 해주고 열을 식혀주고 하느냐에 따라서 그 필링의 효과가 엄청 좌지우지 됩니다. 차이가 엄청 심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주의사항을 잘 읽어보시고 웬만하면 전문가에게 맡기시고 어, 그리고 너무 예민한 피부는 필링을 시도하지 마시고 그리고 음, 어, 그 필링 종류에 따라서 그 시술하는 주기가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뭐 이렇게 매일 사용할 수 있는 클렌저, 그리고 뭐 요런 것들은 요런 것들은 약하기 때문에 뭐 일주일에 한 번, 그리고 이런 강한 알라딘 필링은 한 달에 한 번, 최소 한 달에 한 번, 음, 는 띄워주는 게 중요하고요. 어, 이렇게 너무 조심스럽게 필링은 시도하셔야 된다는 거. <laughs> 네. 어, 좀 도움이 되셨나요? 그러시면 음, 궁금한 것도 물어보시고요. 모두들 쌩얼미인이 되는 그날까지 No worries. Bye bye.